안녕하세요, 물갈퀴입니다. 오늘은 쉬는 날인데요. 저녁을 그 비비고 낙지 비빔밥을 먹으려고 해요. 아까 이마트에서 장을 봤는데 이 비비고 낙지 비빔밥이 있더라고요. 이걸 한번 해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거랑 이게 옛날에는 막 그렇게 맛있다고 생각을 못했는데 요즘 들어 진짜 맛있더라고요. 요거랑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프라이팬을 먼저 달구도록 할게요. 엄청 간단해요. 이렇게 그냥 볶기만 하면 돼요. 이제 요거 양념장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비법 소스.
마치 요리사 같은데? 직접 하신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
내가 했어. 한입 먹어볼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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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간을 좀 먹어봐. 어때요?
혹시 모르겠어.
됐어, 이제 옮기자. 됐어.
어쩌라고?
응, 씨그램.
음, 진짜 맛있죠 이거.
응.
아,
맞나?
저희는 새로 정주행 시작한 드라마 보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씨그램 중독자. 넷플릭스를 보러 갑니다.
Is that the Bahamas?